그날 포브스 발표장은 예상보다 조용했습니다. 2026년 세계 강대국 평가. 늘 보던 이름들이 상단을 차지할 것이라 누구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6위가 공개되는 순간 회의실 공기가 미묘하게 흔들렸습니다. 대한민국, 일본보다 위, 프랑스를 넘어 영국과 어깨를 나란히 한 자리. 누군가는 자료를 다시 확인했고 누군가는 떨리는 손으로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단순한 순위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강대국의 기준이 송두리째 바뀌고 있다는 최후통첩이었습니다. 인구도 영토도 아닌 반도체, 방산, 배터리, 그리고 AI. 그날 저는 숫자가 아니라 거대한 질서의 이동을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질문이 남았습니다. 세계는 지금 무엇을 기준으로 강대국을 판단하고 있는가? 20년차 베테랑 기자가 목격한 그 경이로운 대역전의 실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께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마이클 헤스팅스입니다. 뉴욕에서 국제정치를 다루는 기자로 일한 지 20해가 넘었죠. 워싱턴과 브뤼셀, 베이징을 오가며 강대국들의 움직임을 기록해왔습니다. 정상회담장의 긴장감도 유엔 총회의 외교적 수사도 익숙해요. 그동안 수많은 발표장을 거쳐왔습니다. 대부분은 비슷한 패턴을 따르죠. 숫자가 스크린에 올라가고 분석이 뒤따르며 질문은 예측 가능한 궤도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기자들은 미리 준비한 문장을 다듬고 편집자는 제목을 고민해요. 결과가 나오기 전에 이미 기사의 뼈대는 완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날 포브스 세계 강대국 평가 발표 현장 역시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했죠. 상위권의 얼굴은 이미 알고 있었어요. 미국이 먼저 나오고 중국이 따라붙으며 러시아가 그 뒤를 잇겠죠. 그 아래로는 영국, 독일, 프랑스 같은 익숙한 이름들이 줄을 설 거라 예상했습니다. 냉전 이후 굳어진 질서였고 매년 순위가 조금씩 바뀌어도 큰 틀은 유지되어 왔으니까요. 저는 노트북을 펴고 기사 초안을 미리 작성해 두기까지 했어요. 순위만 채워 넣으면 되는 템플릿이었습니다. 도입부와 분석, 전문가 코멘트 자리까지 비워둔 채로요. 마감 시간에 맞추려면 효율적으로 움직여야 했거든요. 그만큼 결과를 확신했습니다. 자료가 공개되고 몇 초가 흘렀을 때 회의실에 이상한 정적이 내려앉았습니다. 박수도 없었고 질문도 터지지 않았어요. 키보드를 두드리던 손가락들이 일제히 멈췄습니다. 누군가 커피잔을 내려놓는 소리만 또렷하게 울렸죠. 대신 스크린을 다시 확인하는 손놀림만 분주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안경을 밀어올리며 화면을 응시했어요. 주변의 시선이 한 줄에서 동시에 멈춰 있었습니다. 한국 6위. 처음에는 오류라고 생각했습니다. 집계 실수이거나 임시 데이터일 거라고요.
발표 자료가 뒤바뀌었거나 아시아 지역 담당자가 숫자를 잘못 입력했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발표자는 아무런 정정 없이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갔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당혹감이 없었어요. 놀라움보다 먼저 찾아온 것은 계산의 지연이었습니다. 왜 저 자리에 있는지, 무엇이 바뀌었는지 기존의 설명 방식이 작동하지 않았어요. 머릿속에서 여러 공식을 대입해봤지만 어느 것도 맞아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기자들은 말을 아꼈습니다. 평소라면 벌써 손을 들고 질문을 쏟아냈을 사람들이 입을 다물고 있었어요. 옆자리의 영국 동료가 저를 슬쩍 쳐다봤지만 저도 고개를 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모두 같은 의문 앞에 서 있었죠. 이건 단순한 순위 상승이 아니었어요. 일본보다 위, 프랑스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위치였습니다. 우리가 믿어온 기준 자체가 흔들리고 있었죠. 강대국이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이 갑자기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20해 동안 써온 기사들의 전제가 한순간에 의심스러워졌어요. 저는 그 순간 직감했습니다. 오늘의 기사는 통계 나열로 끝낼 수 없다는 것을요. 미리 작성해둔 템플릿은 이미 쓸모가 없어졌어요. 삭제키를 누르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걸 받아들였습니다. 이 표는 단순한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세계의 작동 방식이 조용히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였죠. 무언가 큰 것이 바뀌었고 우리는 그 변화를 미처 감지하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회의실의 정적은 무지의 공백이 아니었어요. 질서가 바뀌는 소리였습니다. 오래된 지도가 접히고 새로운 지형이 펼쳐지는 순간 우리는 모두 그 경계선 위에 서 있었죠. 저는 펜을 내려놓고 숨을 깊이 들이쉬었습니다. 이제부터가 시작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이에요. 이 침묵 속에서 다음 질문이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가? 우리가 놓친 것은 무엇인가? 20해 동안 세계 질서를 관찰해온 기자로서 저는 이 질문에 답해야 할 책임을 느꼈습니다. 정적이 길어지자 발표장은 서서히 숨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공식 질의응답이 시작되기 전 기자들 사이에서 먼저 움직인 것은 목소리였어요. 크지 않았고 분명하지도 않았습니다. 속삭임에 가까운 말들이 테이블 사이를 오갔죠. 일본보다 위네요. 프랑스를 넘겼어요. 지표 다시 봤나요? 누구도 단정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모두가 계산하고 있었어요. 이 순위가 어떤 전제를 무너뜨렸는지, 무엇을 새로 써야 하는지 말이죠. 저는 노트를 펴고 숫자보다 사람들을 봤습니다. 표정에는 논란보다 재정렬의 기색이 짙었어요. 흥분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경계심이 돌았죠. 한 베테랑 기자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이벤트가 아니에요. 그 말이 이상하게 오래 남았습니다. 잠시 뒤 한 싱크탱크 분석가가 조용히 단어 하나를 꺼냈습니다. 속도. 경제 규모도 인구도 아닌 속도라는 말에 몇몇 고개가 동시에 끄덕여졌어요. 산업전환, 생산, 의사결정. 모든 것이 빠르다는 뜻이었죠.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늘 결과만 봐왔어요. 과정의 속도를 평가하지 않았던 겁니다. 한국이 어디에 도달했는가 보다 얼마나 빨리 움직이는가를 보지 못했죠. 이 방 안의 낮은 목소리들은 이미 기사 제목을 바꾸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갑자기 강해진 나라가 아니었어요. 보이지 않게 축적해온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그 축적이 이제 표면 위로 드러나고 있었죠. 회의실의 공기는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이 순위를 설명하려면 단순한 지표 이상의 이야기가 필요해지고 있었어요. 저 멀리서 누군가 전화 통화를 시작했습니다. 본사의 상황을 보고하는 듯 했어요. 목소리는 낮았지만 긴장이 묻어났죠. 예상 밖의 뉴스를 전할 때 나타나는 조심스러움이었습니다. 앞줄에 앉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자는 노트북을 열어 과거 데이터를 검색하기 시작했어요. 5년 전, 10년 전 순위를 역추적하는 듯 했습니다. 화면에는 숫자들이 빠르게 지나갔죠. 추세선을 그리려는 시도였습니다. 제 옆자리 로이터 특파원이 작게 말했습니다. 이건 단발성이 아닐 거예요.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 해의 이변으로 치부하기엔 지표들이 너무 안정적이었으니까요. 일시적 급등이 아니라 구조적 상승이었습니다. 발표자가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갔지만 회의실의 주목은 여전히 그 한 줄에 머물러 있었어요. 한국 6위. 숫자는 단순했지만 그 의미는 복잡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세계를 읽어온 문법이 작동하지 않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메모란에 단어 하나를 적었습니다. 속도. 그리고 그 아래 물음표를 하나 더 찍었죠. 이 속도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자료를 다시 펼쳤습니다. 표는 복잡하지 않았어요. GDP, 군사력, 외교 영향력, 기술지수. 각 항목은 이미 수없이 다뤄온 것들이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시선이 자연스럽게 다른 방향으로 움직였습니다. 세로가 아니라 가로였어요. 한 나라의 최고점이 아니라 여러 항목이 동시에 작동하는 지점을 보게 됐습니다. 그 중심에 한국이 있었어요. 모든 지표에서 첫 번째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핵심 영역에서 즉시 사용 가능한 상태로 표시돼 있었어요. 반도체 공급망에서 한국은 생산자이자 조정자였습니다.
특정 기업 이름이 반복적으로 등장했고 그 이름이 빠지면 여러 시뮬레이션이 작동하지 않았죠. 방산 항목에서도 비슷한 구조가 보였습니다. 계약 규모보다 납기, 유지, 전환 속도가 강조돼 있었어요. 보고서를 작성한 팀은 조심스럽게 표현했지만 의미는 분명했습니다. 한국은 연결점이었어요. 한 분석표의 주석에 이런 문장이 있었습니다. 단일 실패 지점 회피. 저는 그 문장을 여러 번 읽었어요. 세계는 거대한 시스템이 되었고 한국은 그 시스템 안에서 예상보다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었어요. 데이터가 말하고 있었습니다. 배터리 공급망 지도를 펼쳐보니 한국 기업들이 세계 대륙에 걸쳐 거점을 두고 있었습니다. 디스플레이 기술 항목에선 특허 집중도가 유독 높았어요. 조선 부문은 고부가 선박 점유율이 압도적이었죠. 저는 페이지를 넘기며 패턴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강한 분야들은 하나같이 대체 불가능성이 높았어요. 당장 다른 나라로 옮기기 어려운 영역들이었습니다. 기술력만이 아니라 숙련도, 생산 속도, 품질 안정성이 동시에 요구되는 분야였죠. 이 지점에서 감정이 처음으로 움직였습니다. 놀라움이 아니라 경의였어요. 우리가 놓치고 있던 것은 크기가 아니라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그 구조가 지금 이 순위를 설명하고 있었죠. 옆자리 독일 기자가 작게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의 노트에는 자국 기업 이름들이 적혀 있었어요. 한때 세계를 주도하던 이름들이었지만 이 표에서는 과거형으로 언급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순위는 현재가 아니라 미래를 반영하고 있었어요. 누가 지금 가장 큰가가 아니라 누가 다음 10년을 지배할 구조를 갖췄는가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 기준에서 한국은 이미 중심에 서 있었어요. 경희가 고개를 들자마자 발로는 어김없이 따라왔습니다. 발표 후 이어진 비공개 브리핑에서 가장 많이 등장한 단어는 지속가능성이었어요. 한국은 인구가 줄고 있습니다. 분단 국가죠. 에너지 자원이 없어요. 지정학적 위험이 상수처럼 붙어 있습니다. 이 논리는 낯설지 않았습니다. 저는 지난 수십 년간 비슷한 문장을 수없이 써왔어요. 강대국의 조건은 크기, 인구, 자원이라는 오래된 공식. 그 틀에 한국을 넣으면 언제나 불안정한 예외가 됐죠. 한 유럽계 연구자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지금은 좋아 보여도 장기적으로는 한계가 분명하다고요. 그의 말에는 확신이 있었어요. 숫자도 근거도 충분했습니다.
회의실 몇몇은 고개를 끄덕였죠. 저 역시 그 논리가 틀렸다고 즉각 반박할 수는 없었습니다. 출산율 그래프는 가파르게 내려가고 있었어요. 북한과의 군사적 대치는 여전했습니다. 석유 한 방울 나지 않는 나라였죠. 모두 사실이었어요. 그러나 이상한 감각이 남았습니다. 이 반론들은 모두 과거의 지도 위에서만 성립하고 있었어요. 현재의 공급망, 현재의 안보 환경, 현재의 기술 의존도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기준은 멀쩡한데 대상이 바뀌어 있었어요. 한국은 더 이상 될 가능성을 평가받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작동 중인 시스템이었죠. 그럼에도 반론은 계속됐어요. 위기 상황에서 버틸 수 있나요? 질문은 날카로웠습니다. 공급망이 끊기면 어쩔 건가요? 동맹국들이 등을 돌리면요? 하나하나가 합리적인 질문이었어요. 저는 노트에 적힌 숫자들을 다시 봤습니다. 인구 감소율, 에너지 자급률, 군사비 대비 GDP. 모두 약점을 가리키는 지표들이었죠. 전통적 기준으로 보면 한국은 여전히 취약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떠오른 생각이 있었어요. 우리는 강대국을 땅덩어리와 인구수로만 측정해왔습니다. 자원 보유량과 군대 규모로만 평가했죠. 그런데 세계가 바뀌고 있었어요. 이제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빨리 움직이느냐였습니다. 얼마나 크냐가 아니라 얼마나 정확하게 연결되느냐였어요. 기준 자체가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질문이 다음 설명을 요구하고 있었어요. 왜 한국은 위기 상황에서도 작동하는가? 어떻게 작은 나라가 시스템의 중심이 될 수 있었는가? 답은 곧 나타날 예정이었습니다. 분위기가 바뀐 것은 한 문장 때문이었습니다. 방산과 산업 생산 파트를 설명하던 포브스 리서치 디렉터가 자료를 넘기다 말고 이렇게 말했어요. 한국은 평시에도 전시를 기준으로 시스템을 설계합니다. 회의실이 잠시 조용해졌습니다. 그는 감정을 싣지 않았어요. 단순한 설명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문장은 앞선 모든 반론에 작은 균열을 냈죠. 전시를 기준으로 한 생산 체계. 이는 단순히 무기를 많이 만든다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납기 지연을 허용하지 않는 구조, 공급망이 끊겨도 돌아가는 설계, 정치적 결단이 늦어져도 현장이 멈추지 않는 방식이었어요. 그는 숫자를 덧붙였습니다. 계약 체결에서 실전 배치까지 걸리는 평균 기간, 유지와 보수 전환 속도, 생산 라인의 유연성. 독일, 프랑스와 비교된 표에서 한국의 수치는 유독 안정적으로 이어져 있었죠. 폴란드 방산 계약 사례가 화면에 떴습니다. 계약 서명 후 첫 번째 인도까지 걸린 시간이 표시됐어요. 한국은 8달이었습니다. 다른 경쟁국들은 평균 2년 반이었죠. 차이는 명확했어요. 그제야 질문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왜 가능한가요?
인구와 자원 이야기는 뒤로 밀렸어요. 대신 조직 문화, 의사결정 구조, 위기 경험이 언급되기 시작했습니다. 한 미국 연구원이 손을 들었습니다. 생산 라인 전환에 왜 그렇게 시간이 안 걸리나요? 디렉터는 준비된 답을 내놨어요. 한국 기업들은 평소에도 다품종 소량 생산에 익숙합니다. 민수와 군수를 동시에 다루는 구조죠. 저는 깨달았습니다. 반론은 무너진 게 아니었어요. 더 이상 핵심 질문이 아니게 된 것입니다. 한국은 오래 버틸 수 있느냐가 아니라 이미 위기 속에서 작동해온 나라였어요. 분단 상황이 약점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준비 태세를 일상화한 원인이었죠. 자원 부족이 문제가 아니었어요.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동력이었습니다. 우리가 약점이라 여긴 것들이 실은 강점의 뿌리였어요. 판은 그 순간 조용히 뒤집혔습니다. 회의실 공기가 달라졌어요. 한국을 변수로 보던 시선이 상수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예외가 아니라 기준이 되고 있었죠. 저는 메모를 정리하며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순위 발표가 아니에요. 세계가 강대국을 정의하는 방식 자체가 바뀌고 있었습니다. 브리핑이 끝난 뒤 저는 한동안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노트에는 이미 충분한 문장이 적혀 있었지만 머릿속은 정리되지 않았어요. 언제부터였을까요? 한국을 이야기할 때 항상 단서를 달아왔던 것이 의외로 예상보다 한계에도 불구하고 그런 표현들이 자동처럼 따라붙었습니다. 그런데 방금 들은 설명들은 어떤 수식도 필요로 하지 않았어요. 한국은 조용히 준비했고 그 준비는 이미 여러 차례 현실에서 검증돼 있었습니다. 전쟁을 가정한 생산, 위기를 전제로 한 시스템. 그것은 과장이 아니라 생활 방식에 가까웠어요. 저는 시선을 바꿨습니다. 한국을 불안정한 예외로 보는 대신 가장 현실적인 기준으로 보기 시작했어요. 선언하지 않아도 돌아가는 나라. 외부의 위협을 핑계로 삼지 않고 내부의 구조로 답해온 나라였습니다. 존경이라는 단어가 떠올랐지만 저는 쓰지 않기로 했어요. 감정이 아니라 판단이었기 때문입니다. 기자는 느낌이 아니라 사실을 기록해야 하니까요. 그날 이후 제 기사에서 한국은 더 이상 특이한 사례가 아니었습니다. 기준점이었어요. 다른 나라들을 비교할 때 이제 저는 묻습니다. 한국처럼 작동하는가? 빠르게 전환하는가? 위기를 일상으로 관리하는가? 크기보다 연결을 우선하는가? 그 질문들이 제 시선을 완전히 바꿨어요. 회의실을 나서며 저는 노트를 덮었습니다. 오늘 목격한 것은 숫자의 변화가 아니었어요. 세계를 읽는 문법의 교체였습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문법 안에서 한국은 이미 중심어로 자리 잡고 있었죠. 발표가 끝난 뒤 기자실은 다시 분주해졌지만 분위기는 이전과 달랐습니다.
단신 기사로 끝날 줄 알았던 원고들이 하나둘 분석 기사로 바뀌고 있었어요. 제목에서 가장 많이 사라진 단어는 의회였습니다. 대신 비교가 들어왔어요. 독일은 느렸고 일본은 망설였으며 프랑스는 내부 조정에 시간을 쓰고 있었습니다. 반면 한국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죠. 여기서 저는 아까 메모해둔 단어를 다시 떠올렸습니다. 속도. 단순히 빠르다는 의미가 아니었어요. 수정의 속도, 전환의 속도, 실패를 인정하는 속도였습니다. 강대국들은 크기 때문에 방향을 바꾸는데 시간이 걸렸어요. 한국은 작기 때문에 방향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그 차이가 지금의 순위를 만들고 있었죠. 기자들 사이에서 이런 말도 돌았습니다. 완벽해서 올라간 게 아니라 고쳐서 올라간 거다. 그 문장은 오래 남았어요. 저는 노트에 몇 가지 사례를 더 적었습니다. 폴란드 계약, 호주 방산 협력, 중동 원전 입찰. 하나같이 한국이 선택된 이유는 같았어요. 빠르고 정확했습니다. 약속을 지켰죠. 회의실 밖 복도에서도 대화는 계속됐습니다. 누군가는 이미 본국 정부의 보고서를 요청하고 있었어요. 한국의 산업구조, 의사결정 체계, 위기관리 시스템, 연구 대상이 되고 있었습니다. 여운은 조용히 확산됐습니다. 이 순위는 한국을 치켜세우는 보고서가 아니었어요. 미래의 강대국이 어떤 형태를 가질지를 보여주는 예고편이었습니다. 기사를 마무리하며 저는 문장을 여러 번 고쳐 썼습니다. 감정을 앞세우고 싶지 않았어요. 이 순위가 주는 의미를 과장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정확하게 남기고 싶었죠. 포브스의 이번 평가는 한 나라의 성취를 선언한 사건이 아닙니다. 세계가 무엇을 강대국의 기준으로 삼기 시작했는지를 보여준 기록이에요. 크기보다 작동, 주장보다 준비, 구호보다 속도. 그 기준 위에 한국이 놓였다는 사실이 중요했습니다. 저는 기사 마지막에 이렇게 적었어요. 한국은 위로 올라간 것이 아니라 기준 안으로 들어왔다. 더 이상 변두리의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중심에서 비교되고 있었죠. 키보드에서 손을 떼고 화면을 다시 읽었습니다. 20년 동안 국제 질서를 다루며 쓴 기사 중 가장 조심스러운 문장들이었어요. 하지만 가장 확신에 찬 내용이기도 했습니다. 기자로서 저는 하나의 결심을 했습니다. 앞으로 세계 질서를 설명할 때 한국을 가능성의 예로 쓰지 않겠다는 결심이에요. 대신 현실의 사례로 다루겠다고요. 창밖으로 런던 거리가 보였습니다. 평범한 오후였어요. 하지만 이 도시에서, 이 회의실에서 무언가 결정적인 순간이 지나갔습니다. 그 순간을 기록으로 남기는 것이 제 몫이었죠. 그날 포브스 발표장은 조용했지만 저는 분명한 이동을 목격했습니다. 국가 하나가 아니라 질서 하나가 자리를 옮기는 순간을요. 파일을 저장하며 생각했습니다.
이 기록은 찬사가 아닙니다. 다음 시대를 읽기 위한 좌표죠. 그리고 그 좌표는 이제 모두에게 공개됩니다. 기자 마이클 헤스팅스의 기록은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가 던진 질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강대국의 기준은 정말 바뀌고 있을까요? 크기보다 속도가, 자원보다 구조가 더 중요한 시대가 온 걸까요? 한국이 보여준 방식은 다른 나라들에게도 적용 가능한 모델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이야기를 읽으며 떠오른 생각, 동의하는 부분이나 의문이 드는 지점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시선이 이 좌표를 더욱 선명하게 만들어줄 겁니다.